오늘 하나님의 말씀, 아, 요한계시록 제삼 장 이제 라오디게아 교회 마지막 일곱 번째 교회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 아, 십칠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칠 절까지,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말씀을 교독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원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아멘. 자, 요한계시록에 말하는 일곱 교회 중에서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아, 이제 마지막 교회인데, 이 마지막 교회는 사실 아, 이 시대의 종말론적인 것과 사실은 같이 맥락을 같이 하고 있죠. 그리고 라오디게아가 가지고 있는 이, 이 모습은 오늘날의 교회가 오늘날 교회와 거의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세상과 교회가 아, 어떻게 보면은 세속화되어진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에베소 교회에서부터 시작해서 라오디게아 교회까지 교회마다 특징이 있죠. 너무나 열심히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첫사랑을 잃어버린 교회도 있고, 때로는 환난과 궁피 때문에, 때로는 내가 가난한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 환경 때문에 어려워졌지만 믿음으로는 견고했던 서머나 교회가 있고, 때로는 버가모 교회처럼 사단의 권자, 아주 정말 아주 우상숭배로 가득 찬 곳에서 하나님의 적은 믿음을 가지고 버텨가는 교회도 있었고, 또 때로는 뭐 사데교회 같은 것처럼 여러 가지 삶의 환경이 우리를 힘들게 해도 잘 그것을 하나님 말씀 붙들고 이겨나가려고 하는 그런 뭐 사, 살았다고 하지만 죽은 믿음, 뭐 이런 그런 그 겉모양만 가지고 있던 교회도 있었고, 그렇죠. 또 두아디라 교회처럼 여러 가지 많은 좋은 환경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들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찾지 못하고 사단의 회당이라고 하는, 그래도 어떤 그 무리들 속에서도 견뎌를 했던 이들도 있었고, 또 오늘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그야말로 번창한 도시입니다. 오늘날 사회처럼. 그래서 이 라오디게아 교회 중심은 미지근하다는 거예요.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고 그냥 미지근합니다. 근데 이, 교, 이 교회를 이렇게 표현한 것은 지역 상황의 특징 중에 하나 있었습니다. 히에라폴리스라 해서 오는 온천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온천수의 길이가 한 칠 킬로미터 정도 돼요. 굉장히 멀죠. 그러니까 뜨거운 온천수가 막 흘러 흘러 오면서 이 라오디게아 오면은 아주 적당히 뜨뜻 미지근한 겁니다. 그래서 아주 온천이 발달했고 또 금융업이 아주 발달한 도시 중에 하나가 이 라오디게아. 그래서 로마 시대 때는 이 라오디게아 지역은 굉장히 많은 분야에서 아주 성장하고 부흥하고, 그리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그런 지역 중에 하나가 이 라오디게아입니다. 그러니까 로마 시대의 가장 부유한 도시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 거예요. 의류 산업이 굉장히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이 의류 산업 중에서도 특히 이 섬유 산업은 이 라오디게아가 굉장히 발달해서 좋은 옷을 입고 좋은 품질을 가지고 또 그를 말미암아 사람들이 굉장히 그 패셔너블한, 그 당시로 말하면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던 교회가 이 라오디게아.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런 본문에 있는 말씀 보면은 안약이라고 말처럼 아주 의학적으로 발달한 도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안약을 놓아서 눈을 밝게 하고 유일하게 안경 쪽으로 발달했던 것이 라오디게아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금융업이, 금융업이 발달했지, 의학이 발달했지, 섬유업이 발달했지, 온천, 온천이 있지. 그런 여러분 생활에 얼마나 편안하겠어요. 생활에 편리한 것들은 거의 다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이런 지역이 라오디게아. 그러니까 생활이 너무 좋다 보니까 그 좋은 환경 속에서 힘있고 믿음 있고 생명력 있는 말씀을 갖기에는 좀 어려웠던 겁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편안한 거예요. 저도 가끔 지금 현장에 보면은 저도 너무 좋죠. 그런데 여기까지 오면서 겪었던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제가 인천에서 교회할 때는 아, 교회 안에다가 정말 한, 한 세 평 되는 거기에 그 방을 하나 꾸며가지고 기거를 했습니다. 겨울은 너무너무 추웠고, 그래서 화장실 가는 것조차도 힘들었고, 그리고 여름은 또 너무너무 더워서 에어컨 앞에서만 있어야 했고, 또 이사간 어떤 집은 그야말로 오늘날 이 현대사회 속에 푸세식 화장실에 가서 살던 지역도 있었고, 그러니까 이런저런 곳에 살다 보니까 믿음이라는 것이 단련되어지죠. 환경의 믿음을 통해서 어떻게 이겨나가야 될지를 깨닫게 돼요. 그런데 환경이 좋아지면은 그 좋아진 것에 사람은 딱 적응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 적응해 살다 보니까 절실하게 믿음이 그렇게 절실하게 와닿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막 금식하고 기도하고 주님께 막 매달리고 이렇게 갈, 가지 않아도 괜찮은 거예요. 왜? 세상에 내 부유함이 그런 것들을, 내 부족한 것들을 다 커버해 주거든. 네. 그래서 이 라오디게아 지역은 미지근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우리가 몸이 아프면은 병원을 찾습니다. 부유하면은 물질적으로 부, 부족함이 없으면 병원으로 먼저 달려갑니다. 그러나 병원 갈 수 없는 상황이 되면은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다르죠. 그러니까 내가 있든지 없든지 그런 거는 좀 둘째치고, 내가 하나님 우선주의, 먼저 주님께 기도하고 먼저 매달리고 주님께 간구할 수 있는 이런 정말 뜨겁고 분명하고 주님만 바라보는 그런 신앙하기 전에, 그거는 맨 나중에 모든 것이 이제 이런 저렇게 해서 잘 되면은 그때 와서 뭐 하나님 잘 됐습니다, 뭐 괜찮습니다, 이렇게 그냥 미지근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라오디게아 이런 신앙생활을 보고 오늘 아, 말씀해 주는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아멘이십니다. 모든 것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멘, yes입니다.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거죠. 하나님의 창조의 근원이신 이, 그러니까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서 이 교회에 대하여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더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면 내가 너를 너를 내 입에서 토하여내리라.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 있는 것 같은데 결국은 내 뱉음을 당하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 같은데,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간 것 같은데 결국은 내 위치가 영문 바뀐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의 믿음의 삶이 세상과는 조합돼서, 세상과 합치 믹서돼서, 세상과 같이 믹서 내가 살아갈 수 없는 거예요. 신앙은 신앙이고 믿음은 믿음이고 세상은 세상인 거예요. 우리의 삶에 이게 구분돼 있어야 됩니다.
여기 세상에 있기도 하고 또 때로는 신앙생활이 있기도 하고, 여러분 이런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 것을 내 삶 속에서 먼저 우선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마음가짐이, 믿음가짐이 될 수 있도록 저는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라오디게아한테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의 삶이 그렇게 좋다고? 오케이. 여러분 버가모 교회도 그렇고 서머나 교회도 그랬습니다. 여러분 서머나 교회는 주위 환경이 너무 안 좋았어요. 그래서 환난과 궁핍이 있어서 그들은 가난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아니다. 너희는 부유한 자라고 오히려 말씀해주고 있죠. 여러분 버가모 교회는 사랑, 그 사단의 권자, 우상숭배로 가득 찬 교회에서 여러분 적은 믿음을 가지고 막 바등바등합니다. 그렇게 막 힘들어하고 막 바등바등거리는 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그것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힘을 주죠. 그러나 환경이 너무 좋아지면은 마치 사데교회처럼 살아있는 자 같지만 죽은 자 같은 그런 삶의 모습, 어떤 행위의 모습이 보이지 않으면 결국 이것도 미지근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가 사회 시스템이, 그죠? 사회 시스템이 이제는 아, 편의주의로 가고 있잖아요. 편의, 정말 편의주의. 보는 것은 다 괜찮다라고 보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도덕적인 절대 가치, 윤리적인 성경적 가치가 다 파괴되어 버리고 말았죠. 여러분 이제 미국도 이천십일 년 이후로 여러분 한국 교회, 미국 교회는 다 무너졌습니다. 이제 다 무너졌어요. 왜냐하면 이미 동성애를 다 모든 교단들이, 미국에 있는 교단들이 다 허락해버리고 말았잖아요. 어느 교회도 이제는 안 한 데가 없어요. 한국 교회들만 지금 버티고 있어요. 미국 큰 교회들은 이미 그런 것에 대해 더 이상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이미 그렇게 됐고 정치적으로도 이미 사회 시스템적으로도 그렇게 돼가고 있잖아요. 그 버젓이 이제는 그것이 우리와 동등하게, 여러분 하나님 말씀과 세상의 어떤 그 진화론과 동등하게 가고 있어요. 무엇이 더 좋다 낫다 이제 말하지 않아. 여러분 지난번 하원에서 여러분 기도한 게 뭐냐면 모든 신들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러고 기도를 마쳤어. 여러분, 그 보스턴에 그 저기 그 워싱턴 디씨에 있는 그 한인 중앙교회라고 있는 그 한국 목사님이 초청을 받아서 오하이오주에서 여러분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했더니 여러분 의원들이 일어나서 박수 쳤어.
왜? 왜 내가 믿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정확하게 기도를 못하고 왜 모든 신들의 이름으로 기도합니까? 여러분, 시대가 지금 이렇게 됐다니까. 그것도 이제 버젓이 여러분 영상에도 지금 다 나와 있어. 영상에 보면 여러분 다 나와 있어. 이렇게 세상과 같이 가는 교회예요. 여러분 지금 세계 통합 교회가 이루려고 지금 세계 시스템이 움직이고 있다는 거 아시죠? 세계가 종, 종교가 통합이 되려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종교 통합이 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를 이제 못할 수도 있어요. 정말 모든 신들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게 말이요 저리요. 그런다고 해서 그 사람이 더 나을까요? 더 좋을까요? 정말? 정말 믿음의 사람의 눈에는, 믿음의 사람들의 귀에는 어리석게 보이는 거죠. 창조주 하나님이 제대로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 믿음에 서 있어야 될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런 믿음인지 아닌지 모르는 중간점에 딱 서가지고 왔다 갔다 이 시계추처럼. 그래서 말하는 겁니다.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나 부족한 것이 없다고 하지만 내 곤고한, 이리 곤고하다는 것은 비참한 것을 말합니다. 영적으로 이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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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 곤고하다는 것은 영적인 의미로서 육적인 의미를 같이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육적으로 피폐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몰라, 본인이. 본인은 몰라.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 딱 비춰보면은 아주 비참한 거예요. 불행한 걸 말해. 이 곤고한 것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서 있지 못하면 내 심령과 영적 육적인 것이 비참한 것을 모르는 거예요. 마치 우리의 마음의 영적인 현실을 보여줄 수 있는 안경, 내 거울이 있었으면 좋겠어. 여러분, 성경은 거울이죠. 거울이죠. 우리의 영역을 비출 수 있는 거울 아니에요. 겉은 멀쩡하지만 말씀에, 말씀으로 딱 나를 비춰보면 비참한 거야. 그런 거를 여러분 모르는 거죠. 지금 라오디게아가 세상과 접촉해서 세상과 믹스해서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이렇다는 거예요. 또 곤고와 가련한 것, 이 가련하다는 얘기는요, 동정심을 유발할 만큼 아주 연약한 것을 말해요. 그러니까 사람이 보기에는 멀쩡한데 영적으로 보면 어때요? 정말 동정심을 불러일으킬 만큼 정말 비약하고 연약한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런 여러분 이런, 이런 상태에 있는 자기 자신을 모르는 거야.
이게 지금 라오디게아의 현실입니다. 또 나는 부요하다. 이 부자라는 말, 이 플루테오라고 하는 이 부자라는 말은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어요. 영적으로 말할 때는 하나님 앞에 부요한 것을 말하고, 육적으로 말할 때는 사람 앞에 부요한 것을 말해. 그런데 이 사람이 뭐냐면 지금 여기서 앞에 있는 단어는, 여러분 앞에 있는 단어는 부요. 지금 오늘 본문에 있는 말 십칠 절에 말할 수 있는 부요, 나, 나는 부자라 부요하일 때는 육적인 것을 말하고, 십팔 절에 말할 때는 이것은 하나님 앞에 부요한 것을 말해요. 그러니까 이 문맥 따라서 이 플루테오라는 이 단어는 지금 이 라오디게아 성도는 자기 과, 환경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맨하탄에 살고 좋은 도시에 살고 또 그러니까 자기는 부유한 줄 알아. 여러분 착각하면서 사는 거야. 착각하면서. 실제로 보면은 곤고하고 가련하고 불쌍하고 눈 멀고 보지 못하고 이런 상황에 있으면서 영적으로 보면 그런데 육적으로 보면은 아, 자기가 잘 사는 것 같은 거예요. 부유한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마음 안에 가난한 자의 심령을 갖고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가난한 자의 심령을 갖고 있어요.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천국을, 천국을 보자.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열망이 내 안에 늘 충만해야 돼. 그러면, 그러면 그것이 성경으로 보면은 부유한 거예요. 성경의 눈으로 보면, 믿음의 눈으로 보면 부유한 거야. 내가 뭘 갖고 있다고 해서 부자가 아닙니다. 그건 언제든지 anytime, 언제든지 없어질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말씀은 없어질 수 없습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 안에 부유하게 만들어야 돼. 내 삶을 영적으로 부유하게 만들어야 돼. 그것이 육적인까지 나오면 너무 좋죠. 영적으로 부유하고 육적으로도 부유한 우리 임마누엘 장로교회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 예배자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영적으로도 부유하고 육적으로도 부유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광되고 모든 사람들 앞에 넉넉히 줄 수 있는, 영적으로도 넉넉히 주고 육적으로도 넉넉히 섬길 수 있는 교회, 우리의 삶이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먼저 영적인 것을 취해야 돼요. 근데 라오디게아는 영적인 것은 버리고 육적인 것을 취했어. 그리고 나서 말하기를 나는 부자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보지 못하는 눈, 듣지 못하는 귀, 그리고 가련한 모습으로 점철되어져 있어요.
우리 임마누엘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육적으로 부유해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볼 것을 마땅히 바라보고, 그죠? 마땅히 믿음의 눈으로 보고 또 믿음의 귀로 듣고 또 많은 사람들을 같이 위로해주고 위로받을 수 있는 우리 인생, 우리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바로 바라볼 수 있도록 영안을 열어 주시옵소서. 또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 앞에 아버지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향한 믿음의 눈으로, 믿음의 마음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믿음의 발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 발 걸음걸음마다 주님 동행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한날도 주님께서 이 아침부터 잠자리에 드는 순간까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